일단 잼버리 대회가 지금 난리가 났죠. 근데 한국 참가비만 백삼, 백만, 백삼만 원, 해외 참가비는 오천팔백 달러, 칠백육십만 원 내고, 이제 이 화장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. 역시 화장실이 가장 중요해. 솔직히 다른 건 몰라도 화장실 후지면 소문이 금방 나고, 와, 샤워실 보세요. 샤워실 제 우크라이나 가끔 영상 올릴 때 보셨죠? 우크라이나 전쟁 대피소도 이거보다 괜찮습니다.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썩은 달걀, 이거는 뭐 너무 끔찍해서 올리기도 힘들고, 이거 뭐 전쟁 폭격 맞아서 피난민처럼 해- 하는 이 서양인들, 와, 이 물찬 거 보세요. 영국 국기 거의 뭐 이분들은 예전에 한 삼백 년 전 조상이 여기 상륙했을 때 기분 완전히 제대로 느꼈을 것 같네요. 온열질환 육백 명. 와, 제가 지금 방금 갔다 왔거든요. 밖에. 와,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살아남을 수 있겠어? 아, 이 집에 빨리 돌아가시길 바랍니다. 서양인 분들 이거 보신다면 잼버리 참가자분들 빨리 돌아가세요. 큰일 납니다. 너무 더워서. 서울이에요, 참고로 저는. 너무 더워서 못 살겠더라고. 그리고 여기 근데 지금 다 갔더라고. 용산 집결지에서 이쪽 부안으로 다 가는데 좀 안타깝네요. 방금 좀 지나갔다 왔는데 용산 집결지 호텔에서 사람들이 쫙 빠진 거 보니까 이제 다 부안에 가- 올 부안에 모이신 것 같아요. 근데 철수는 해야겠죠. 그리고 지에스 이십오 뭐 얼음컵 사천 원, 칠천 원 받아서 두 배 뻥튀기 해가지고 받아먹은 건 유명한 거고. 지원해주는 아침 <laughs> 조식이 조식이 농담 안 하고 저희 집 강아지보다 못하고요. 군인이 봉이냐, 역시나 또 문제 생기면 군인 땜빵. 그러니까 제 생각에 모병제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모병제를 해야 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아주 그냥 일 생기면은 덮어 씌우려고 그냥 모으는 것 같아요, 사람들을. 아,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심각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는데, 아니 그렇게 더운 데 있으면 이렇게 쓰러지지. 차, 참고로 군인도 요즘은 더우면은 안, 밖에 안 나가고 장비로 대체하죠, 장비. 요즘 군용 장비로 다 에어컨 안 나오면 사람들 타지도 않아요. 여기는 고성인가 본데. 금산사. 그러니까 고성같이 이렇게 이, 이런 데를 갔었어야 된다고. 고성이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요. 이 수풀로 갔어야지 누가 뻘밭에 가. 상륙작전에? 이런 데 갔었어야지 사람들이 괜찮지. 잼버리에 생수 오만 개 지원. 뭐 일단은 사지로 내몰고 오만 개 지원해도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은데. 폭염 피해 미 청소년 육백 명 미군 기지 숙박하고 있어요. 험프리스 용산, 용산이 아니라 새만금, 아, 평택이네. 평택 맞다. 험프리스 험, 평택이죠. 미군 기지에서 숙박하는 걸로 바꿨다 하네요. 체육관의 야전 침대, 미군 전투 식량도 지급. 차라리 여기가 뭐 양반이죠, 솔직히 말하면. 평택.
행사장 및 서비스에 우려가 있음을 인지 미 보이스카우트 지도부 및 주한미군과 조율해서 안전보장을 노력하려고 주한미군 대사관이 했네요. 물론 오늘 이번 여름이 너무나 더웠던 것도 있지만 아주 부실해서 어떤 분은 대형 텐트 에어컨까지 설치할 수 있는 텐트가 있다 하던데 그게 그렇게 비싸지도 않는다던데 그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알아서 조그마한 텐트 하면은 해결될 줄 알고 새만금에 그냥 방치를 한 거죠.